단호박 에그슬럿. 이 음식은 간단하면서도 든든한 한 끼가 될 거예요. 재료는 미니 단호박, 달걀 2개, 다진 양파, 베이컨, 체다치즈, 모짜렐라 치즈. 먼저 단호박을 깨끗이 씻은 후 비닐팩에 넣고 전자레인지 2분 정도 돌려주세요. 단호박을 손쉽게 손질하기 위해서 살짝 익히는 작업이에요. 살짝 익은 단호박의 윗부분을 칼로 잘라주세요. 숟가락을 이용해서 속을 파주시면 돼요. 호박씨를 모두 제거해 주셔야 돼요. 속이 비어야 달걀이 들어가겠죠? 달걀 2개를 넣어주세요. 소금과 후추를 살짝 넣어주고 젓가락이나 포크로 노른자를 톡톡 찔러주세요. 안 그러면 달걀 폭탄이 터질지도 몰라요. 다진 양파와 베이컨을 넣어주세요. 이건 안 넣어도 상관없어요. 집에 재료가 있다면 넣어주시면 되겠죠? 체다 치즈를 넣어주세요. 치즈는 꼭 넣어주시고 많이 넣을수록 맛있겠죠? 뚜껑 덮어 오븐에 구워주세요. 온도는 200도, 시간은 20분 정도. 오븐에 따라 다르니 조절하면서 구워주세요. 구워진 단호박 위에 모짜렐라 치즈를 올려 2분 정도 더 구워주세요. 익었으니 잘라봐야 되겠죠? 오! 노른자가 반숙이네요. 촉촉하니 먹기는 좋더라고요. 반숙이 싫으시면 시간을 더 주거나 전자레인지에 2분 정도 돌리면 되겠죠. 맛있는 한 끼 되세요. 이 음식의 원가 계산 한번 해볼까요? 단호박 2,000원, 달걀 2개 600원, 피자치즈 700원, 체다치즈 270원, 양파 베이컨 300원, 합계 3,870원, 1인분에 1,940원이에요. 가성비 완전 좋죠. 가성비를 찾아가는 집콕 요리는 계속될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보실 수 있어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